저 조금 위험해요. 오케이. 이제 마무리니까 나가셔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그래요? 캠 켰어요? 아, 매니저예요? 오케이. 실내대. 실외? 오, 진정해요. 진정하세요. <laughs> 삼지창님 진정하셔요. 오케이. 매니저시구나. 오케이. 자, 오늘 마무리는 <laughs> 이제 동숲하면서 마무리 짓게요. <clears throat> 누군데요, 태호가요? 아, 본명이라고요? 아, 삼지창님요? 아, 태호님이세요? 오케이, 알겠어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<laughs> 식사 조심 잘 챙겨 드세요. 저도 이 방송 끝나면 바로 식사해야겠네요. 옷이 별로 살 게 없어요. 이제 이거 뭐야? 헉, 한복이다. 와, 한복 처음 보는데 저? 저 변성기 지났죠. 저 변성기 지나기 전에는 진짜 고음이었거든요. 이거 아니야. 이게 더 예쁜가? 아니야, 이게 더 예뻐. 아, 이것도 예쁜데? 변성기 지나서 지금 고음이 안 올라가요. 그래서 이게 어렸을 때는 되게 잘 올라갔었는데 지금 이게 안 올라가요. 옛날 같았으면 아마 아이유 노래도 다 불렀을 거야 아마. 그 3단곡. 아, 아닙니다. <laughs> 지금 목소리가 좀 이상해져서. 네, 변성기가 좀 잘못 왔죠 저는. 이게 예뻐, 이게 예뻐요? 둘 다 예쁘다, 그쵸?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쁘다. 오, 감사합니다. 파란색, 그쵸? 이것도 예뻐. 뭐 둘 다 사면 되지만, 그쵸? 뭐 다 사, 다 사. 원래 옷으로? 돈이 없어서 돈 좀 찾아야겠는데. <laughs> 은행에 돈이 있을까요? 잠시만요. 좀 기부를 많이 해가지고.
맞아요. 200만 벨 있었죠. 옛날에요. 지금은 없지만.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<laughs> 불렀는데? 아니, 괜찮아요. 더 받으면 제가 너무 죄송해서. 퍼머가 어떻게, 퍼머가 불쌍해. 퍼머가 불렀는데. 퍼머가 무슨 일이야? 오케이. 오케이, 지금 돈이 한 30만 배 정도 있을 거예요. 이 정도면 충분하죠 뭐. 그쵸, 돈이 많으면 좋은데 저도 이제 무트코인을 슬슬 시작할 때가 되지 않나 싶어요. 돈 많네? 아니네요. 38만 배. 8만 배 정도 삽시다. 8만 2천, 82684, 82684. 주문 8. 링크요? 네, 맞아요. 나중에? 오케이, 알겠어요. 저도 한번 1억 배 정도 모아봅시다. 네, 그렇죠. 그래서 무트코인이에요. <laughs> 망할 수 있으니까 무트코인이죠. 안 그러면 그냥 무트코인이 아니라 그냥 무다지죠. 노다지, 노다지. <laughs> 이렇게 망한 사람 여러 봤거든요, 제가. <laughs> 오케이. 그래도 이게 물을 한 6, 70배를 사가지고 600배까지만 올라도 어마어마한 폭리거든요. 가구는 엄청나게 많아서요, 지금요. 지금 저는 이제 돈을 모아서 <laughs> 집을 넓혀야 돼요. 이것도 예쁘다. 이것도 예쁘고. 꽃신 같은 건 안 파는가? 신발을 안 팔아요? 아, 신발 안 파네. 좀비 옷도 살까요? 좀비 옷도 팔던데. 근데 너무 누더기다, 그쵸? 이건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이거만 삽시다. 한복 세트요? 그 갓이랑 그쵸? 갓, 그 다음에 신, 버선 이렇게 나오면 좋겠어요. 부채도 나오면 좋겠고요.
오케이. 그쵸. 아직 안 나왔어요? 임금님 모셔? 왕옷, 곤룡포요? 곤룡포 나와도 멋있겠다, 그쵸? 일반 그냥 왕옷은 있죠. 맞아요. 왕관이랑 왕옷이 있는데 말씀하신 게 조선시대 왕 말씀하시나봐요. 그런 세종대왕님이 입으셨던 곤룡포. 이제 배가 슬슬 고파네. 아, 방제, 오케이. 힐링 동숲. 방제는 맞네요. 애니멀, 이것만 바꾸면 되죠. 애니멀. 이렇게. 안 됐나? 지금 먹기에는 좀 여러분 스피커를 듣고 계시니까 좀 먹는 소리가 너무 거슬리실 거예요. 그래서 방송 끝나고 먹는 게 좋죠. 할로윈 랜턴. 우와, 왜 이렇게 비싸? 네, 감사해요. 귀여워. 그래, 맞아요. 캠 한번 켜야겠다, 그쵸? 한번 어떻게 켜죠? 유튜브 구독자 1000명? 1000명 걸까요? <laughs> 유튜브를 올려야지, 그쵸? 1000명이 넘든가 말든가 하는데. 이번 주에도 유튜브 한 편 찍어서 올려야겠어요. 유튜브. 지금 <laughs> 한 30명 정도 될 거예요. <laughs> 네, 그럼요. 팬아트는 다 가능해요. 근데 팬아트라는 게 제 얼굴 보고 그리는 거 아니에요? 아, 그냥 막 그려도 되는 건가? 네, 디코 팬아트 방 있거든요? 캐릭터요? 그, 뭐지? 근데 제 얼굴을 아셔야지 캐릭터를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상상의 그림이에요? 아니면은 인스타그램 사진? <laughs> 상상. 그것도 궁금하네요. 그쵸? 저번 시간에 대나무 숲 이거 다 만들었거든요? 대나무 숲도 만들었고, 이쪽에 보시면 폭포. 아, 폭포란다. 온천도 있고요.